페이커라는 프로게이머를 좋아하잖아요. 페이커가 저랑 자신을 나타내는 한자가 똑같아요. 근데 이제 그 밑에 글자들이 저랑 좀 달라가지고 약간의 저랑 다른 삶을 살아가는데, 재밌는 건 페이커도 이천십삼 년도 어, 저희 둘 다 이제 갑목이라고 하는 글자가 제 기본이거든요. 나무가 되는 이렇게 이런 글자가 저한테 기본인데 페이커도 저도 갑목이에요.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제대하고 강의 준비를 시작했죠. 페이커는 이때 프로게이머로 데뷔를 하고 바로 우승을 합니다. 이 병이에요, 병. 평행 이론은 아니고. 근데 페이커는 이천십사 년도에 사회운이거든요. 이 사회운에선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운에서 한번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더 그냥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페이커는 이때 힘듭니다. 근데 묘랑 절에서는 성과를 내는 건 저랑 똑같아요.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때 또다시 우승을 해요. 제가 그랬죠. 이천십육 년도에 결과는 내는데 한번 떨어진다고. 정말 기가 막힐 정도로 페이커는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가 힘들었어요. 그죠? 열심히 살면 이래요. 이때가 가장 최악으로 힘들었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본격적으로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한 시기가 언제라 그랬죠? 이천십구 년도라 그랬죠. 어, 본격적으로 페이커한테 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던 시기가 언제냐면 이천십구 년도예요. 실제로 이때 팀원들이 다 바뀌고 다시 올라가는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물론 만족할 만한 성과는 아니었죠. 여러분, 제가 언제 전성기라 그랬죠? 언제 전성기라 그랬냐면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전성기라 그랬죠. 이십, 이십이, 이십삼. 실제로 페이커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준우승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승을 하죠. 저도 이때 전성기였습니다. 저도 이때 전성기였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가 제가 뭐라 그랬죠? 변화가 좀 있다고. 내려가기 시작할 때라고. 하지만 아직은 죽을 때는 아니라고. 저도 내려가기 시작할 땐 맞지만 아직 죽을 때는 아니고 올해도 나쁘지 않긴 했어요. 이때도 결국에 작년보다는 좀 힘들었지만 결국에 그때도 우승을 합니다. 그리고 페이커는 다시 돌고 돌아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했어요. 아마 페이커한테도 새로운 변화가 시작이 될 겁니다. 실제로 팀원도 바뀌었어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어느 정도는 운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할 거예요. 저도 이때가 전성기였고, 이때는 전성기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나쁘지 않았고, 비슷하죠.